이천이십일 년 시월 이십사일 성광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일 청년부 나의 소중한 사람을 위하여가 십일월 칠일 주일 오후 두 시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주일학교 학생 수가 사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빠른 속도로 늙어가는 교회. 그래서 주일학교가 심하게 줄게 되는 거죠.
교회 학교 학생들 빠지는 속도가 일반 사회 그 연령대 빠지는 속도보다 일 점 칠 배가 빨라요.
성경을 잘 배우고 싶으시죠? 잘 배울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알려드릴게요. 그것은 가르치는 겁니다. 아, 가르칠 때 아, 내가 더 그것을 분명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교사라는 것이 얼마나 좋은 것인지요. 특별히 우리는 교회 공동체에 있는데 교회 안에 교회가 있습니다. 소그룹이 있습니다. 작은 공동체. 여러분들이 속해야 되는데 그 중에서도 우리 교사가 되어서 함께 교육부서에서 아, 우리 소그룹을 만들어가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내가 잘 배우고 가르칠 뿐만 아니라 또 내가 함께 끌어주고 밀어주고 당겨주면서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내 에너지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다는 것, 그것은 가장 귀한 일일 것입니다. 이 일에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이 일에 도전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세대를 함께 세울 교회학교 교사를 모집합니다. 모바일 주보 상단에 링크된 신청서 또는 전화 신청도 가능합니다. 교사 모집 홍보 리플렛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회학교 교사 연수가 시월 삼십일 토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까지 일 층 예배실과 유튜브 온라인으로 있습니다. 토크 콘서트와 특강으로 진행되며 강사는 유관재 담임 목사와 아세아연합신학대학교 이숙경 교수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험생을 위한 기도회가 십일월 십팔일 목요일에 삼 층 예배실에서 있습니다. 기도회 일정은 주보 별지를 참조해 주시고 명단에 누락된 수험생은 사무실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광 온라인 목요 특별 생방송 안내입니다. 이번 주 목요일 저녁 여덟 시에는 나의 찬양, 나의 인생, 김동민 장로편이 방송됩니다.
교회 모임 안내입니다. 모든 공예배는 예배당 예배와 가정에서 함께 드리는 예배를 병행해 드립니다. 새벽 예배는 예배당 예배로 드립니다. 삼 층 행복한 카페는 주일에만 테이크아웃으로 운영합니다. 우리 교회는 건물 전체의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정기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행사와 모임 안내입니다. 시월의 추천 도서는 문기태님의 이야기로 만나는 복음입니다. 최영미 집사 시부께서 소천하셨습니다. 따뜻한 위로를 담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등록 안내입니다. 성광교회 등록은 비대면으로 가능합니다. 등록을 원하는 분은 다음 세 가지 방법 중 하나를 택하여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째, 성광침례교회 유튜브 예배 영상 하단에 링크되어 있는 모바일 등록 카드로 등록 가능합니다. 둘째, 문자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성명과 전화번호, 그리고 등록 신청이라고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전화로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교회 사무실로 전화하여 등록 가능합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교회에서 보내드린 문자 또는 카카오톡 성광침례교회 채널에서 모바일 주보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성광 소식이었습니다.